여러분 안녕. 자, 육 강 여섯 번째 그 지질구조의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그림은 철수가 어느 지역을 지질조사로 작성한 보고서 일부이다. 철수는 언제 대학을 갈까? 농담입니다. 죄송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썰렁한 소리 해갖고. 관찰 내용. 어두운 색의 셰일이 수평층으로 관찰된다. 그래서 층리가 잘 발달해 있고 어두운 색과 밝은 색의 줄무늬가 교대로 보이는 편마암의 습곡구자. 습곡을 받은 걸로 봐서 압력을 심하게 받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사실 편마암은 변성암이에요. 변성암. 압력 심하게 받았을 때 만들어진 변성암인데, 이제 변성암이 교과서에는 안 나오지만 선생님이 좀 변성암이라는 거 알아둘 필요가 있다. 강조했잖아, 수업 시간에. 그죠? 자, 기억. A와 B 모두 층리가 발달해 있다. 이거는 층리인데 셰일이니까 사실 셰일은 이제 층리가 잘 발달해 있고 층리 보이는데 이건 휘어 있는 거고, 어두운 색과 밝은 색의 줄무늬는 층리가 아닌 거예요. 이건 눌려서 그런 무늬가 나타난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편마암에 나타난 이런 무늬를 우리가 염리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하여튼 그건 아니고 둘 다 층리 아니다. 편마암 변성암이니까. 이건 B에서는 향사 구조가 튀어나온 거 뭐라고 튀어나온 부분 배사. 똥 빼나온 것처럼 튀어나왔다. 배사, 향사 아니고. 디귿. A와 B 사이에는 긴 시간 간격이 있다. 왜냐하면 이게 부정한 면이잖아요. 깎고 지나갔잖아요. 원래 위에도 있을 텐데 다 침식으로 깎고 침강하고 그 위에 셰일이 새로 쌓인 거예요. 부정한 면이기 때문에 큰 시간 차이가 있다. 시간 간격이 있다. 디귿이 맞는 얘기. 자, 두 번째 문제. 화성암에서 관찰할 수 있는 절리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가는 주상절리, 기둥 모양의. 아, 이거 화성암 중에서 빨리 식었네. 입도 작겠구나. 빠른 냉각에 의한 수축으로. 나 같은 경우에는 판상절리, 압력의 감소로 생긴 거예요. 자, 기역에 가는 마그마가 지하 깊은 거 냉각될 때 그건 나고, 그 다음에 니은 심성암에서 판상절리니까 나는 지하 깊은 곳에 있던 암석이 지표에 놓치면 압력의 감소로, 정확한 표현이죠. 원래 땅 속에서 만들어진 다음에 오랜 시간 지나서 융기하고 압력이 감소했을 때 판상절리가 생기는 거. 정확하게 맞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디귿 절리가 발달할수록 풍화가 잘 일어난다. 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큰 돌멩이가 하나 있어요. 그럼 이거 풍화나 침식을 받겠지만 만약에 절리가 잘 발달했다 쪼개져 있는 거냐, 틈들이. 이 틈으로 이제 뭐 물도 들어가서 얼고 뭐 이제 비 맞고 바람 맞고 이런 것들 잘게 잘게 누가 쪼개 놓으면 더 쪼개지기 좋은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판상절리도 이렇게 틈이 생겨 있으면 정말로 들어가서 물 얼고 쪼개지기 굉장히 좋은 거예요. 누가 부셔놨기 때문에 훨씬 더 쪼개지기 좋다, 풍화되기 좋다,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디귿 좀만 생각해 보면 맞는 얘기구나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삼 번. 한탄강 주변과 북한의 인수봉에서 볼 수 있는 암석의 특징을 나타낸 것이다. 한탄강.
현무암질 마그마가 흘렀을까? 유문암질 마그마가 흘렀을까? 한탄강이잖아. 현무암질. <laughs> 현무암, 흐물흐물, 해령, 해양지각, 하와이, 한탄강. 이거 다 그죠? 한라산, 히읗자. 음. 그래요. 수직으로 볼 때는 주상절리, 완만한 경사 용암대지까지 나와 있으니까 이게 정말 흐물흐물한 용암이 흘렀구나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북한산은 중생대 심성암이에요. 판상절리 나오는 거 선생님이 강의에서 보여주기도 했는데 직접 찍어왔다고 하면 이런 게 이제 판상절리가 보이는 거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죠. 중생대 심성암이구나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이건 이제 주상절리 나오니까 신생대 화산암인 거고, 자, 기억하여 주상절리는 용암이 급격하게 냉각될 때 수축에 의해 딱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을 거고, 니은 나의 판상절리 압력의 감소로 맞는 얘기고요. 디귿 가는 화산암, 나는 심성암이다. 주상절리 나오면 무조건 화산암, 판상절리 나왔다 심성암이다 알 수 있죠. 디귿 맞는 얘기. 자, 사 번 문제 갑니다. 그림 가나다는 지질구조의 연직단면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단층인데, 단층은 미끄럼틀을 생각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네. 아, 역단층. 미끄럼틀을 생각하면 된다 그랬는데 이 미끄럼틀 타고 아, 여기 붙어 있었는데 이게 내려갔네. 아, 그래서 이게 여기 있었는데 내려갔어요. 정단층. 당기는 힘이 작용했구나. 이건 미는 힘이 작용하고, 습곡 미는 힘 횡압력이 작용했네 하는 걸 알 수 있고, 기억하는 정단층 아니죠. 역단층. 니은보기 나는 횡압력을 받아 형성되었다. 정단층은 당기는 힘, 장력인데 땡. 디귿 다는 판에 충돌돼. 판과 판이 충돌하면 습곡 산맥 엄청 크게 생기는 거, 히말라야 산맥 같은 거 맞는 얘기. 디귿이 맞는 얘기고, 오 번 봅니다. 좀 약간 의미가 있는 문제인데 수업 시간에 강조도 좀 했었고, 지표 부근과 지하 깊은 곳에 일어난 지층의 변형의 차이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이런 설명을 옳은 것은, 지표 부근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죠? 지각이 딱딱할 텐데 지하 깊은 곳은 좀 고온이잖아. 열이 가해져 있기 때문에 지각이 약간은 물렁물렁 흐물흐물 그래요. 비닐봉지에 넣고 A는 부드러운 상태가 B는 냉동실로 딱딱한 상태가 그래요. 그럼 이게 아 이게 지하 깊은 곳이고 요거는 이제 지표 부근이겠네. 딱딱한 거. 그래서 이 밀었어요. 밀었기 때문에 횡압력이 작용한 건데 휘어지는 거 습곡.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습곡은 아 좀 지하 깊은 곳에서 잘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런데 이건 딱딱하기 때문에 지층이 끊어졌죠? 단층. 그래요. 그래서 지표 부근에서는 횡압력이나 이런 거 받으면 단층이 잘 생기겠구나. 근데 무슨 단층? 가해진 힘은 미는 힘, 횡압력이기 때문에 역단층이 만들어졌을 거야. 여기까지. 자, 기역 A는 지하 깊은 곳에서 변형되는 지층의 습곡, 지하 깊은 곳에서 좀 물렁물렁 하니까 높은 온도 때문에 맞는 얘기고, 니은 B는 정단층의 모양과 유사하게 변형이 된다 그랬어요. 그럴 리가, 미는 힘이 작용했는데 끊어지고 역단층이 되겠죠. 땡이고, 디귿. A와 B는 주로 발산형 경계, 발산 경계, 벌어지는 힘 장력인데 거기서 정단층이 생기는 거고, A와 B는 주로 수렴형 경계에서. 알겠죠? 미는 힘, 디귿 땡, 해구나 아니면 뭐 습곡산맥 이런 거. 수렴형 경계도 이제 해구같이 섭입형 경계가 있고 대륙과 대륙이 부딪히는 충돌형 경계가 있는데 그런 데서 어, 역단층이 잘 생길 거다. 발산형 경계는 아니다. 됐고요. 육 번 갑니다. 그림과 다는 서로 다른 종류의 지질구조 나타내는 것이다. 똑같아. 앞에 문제랑 써있어. 아, 미끄럼틀 타고 좀 내려왔네. 정단층. 미끄럼틀 타고 좀 올라갔네. 역단층. 습곡이네. 자, 설명 굳이 필요 없죠. 기억합니다. 가에서 상반은 단층면을 따라 아래로 이동하였다. 뭐가 상반이라고요? 아래면보다, 아래면보다 윗면이 넓어요. 상반. 이거 하자, 이렇게. 상반. 상반이 밑으로 내려갔죠. 그래서 기역의 단층면을 따라 아래로 이동하였다. 맞는 얘기고, 니은보기 나는 장력을 받아 형성되었다. 역단층인데 미는 힘, 횡압력이지. 땡. 디귿. 판의 수렴형 경계에서는 수렴형, 미는 힘이기 때문에 역단층, 횡압력, 습곡 이런 것들도 공통점 횡압력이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음, 디귿 맞는 얘기. 답은 기역 디귿. 칠 번 갑니다. 자, 그림과와 나는 서로 다른 지질구조가 나타난 두 지역을 나타낸 것이다. 뭐 같아? 이거 보니까. 아, 이거 보이지? 아래는 휘어 있는데 습곡을 받았어요. 쫙 깎였어. 불연속면. 아, 부정합 나와 있는 거죠. 부정합. 나는 보니까 이렇게 아, 단층이야, 단층. 미끄럼틀인데 미끄럼틀 타고 까만색이 원래 여기 있었는데 까만색이 올라갔네 하는 거 알 수 있죠. 올라갔기 때문에 아, 미는 힘 역단층이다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기억하는 경사부정합이 관찰된다. 오, 좀 어렵게 냈는데 부정합면의 경계를 위아래 지층이 평행하면 평행부정합인데 아래가 지금 기울어져 있으니까 습곡을 받았으니까 경사부정합이다. 맞는 얘기. 니은 보기. 나의 지질구조는 판의 수렴형 경계보다 발산형 경계에서 아니라고. 발산은 잡아당기는 거니까 역단층은 횡압력 수렴형 경계에서. 디귿. 가원의 지질구조는 장력에 의해서. 아, 이 밑에 습곡은 횡압력이고 부정합 자체에 이제 융기하고 침강하는 거니까 장력이랑 큰 상관이 없지만 습곡은 횡압력이고 이거 횡압력이죠. 그래서 장력은 아닌 걸로 답은 기역만.
팔 번 서울 인왕산을 소재로 한 정선의 인왕제색도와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이다. 자, 층상으로 벗겨나간 둥근 모양의 화강암 봉우리. 내 생각에 이 글은 정선이 쓴 게 아니고 출제자가 아 이것만 놓으면 좀 뭐하겠다. 그래서 층상으로 벗겨나간 둥근 모양의 화강암 봉우리. 아 이거 뭐죠? 판상절리를 좀 힌트를 주느라고 출제자가 쓴 것 같아요. 근데 북한산도 서울에 있는 거고 인왕산도 서울에 있는 거예요. 이 서울 경기 지역이 제일 많은 건 화강암, 심성암이기 때문에 판상절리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수업 시간에 뭐 곳곳에 판상절리가 있는 것도 많이 보여줬는데, 그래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돔 모양의 돔 같은, 음, 돔 같은 그런 형태를 띠는 거, 이건 전부 다 이제 판상절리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기역, 화산활동으로 형성되었다. 땡입니다. 오, 왜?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거 아니야? 그래요. 그거는 화성활동, 화성암 중에 마그마가 지표로 흘러나와서 식은 게 화산암, 화산활동. 이거는 마그마가 지하 깊숙한 곳에 식은 거니까 화산으로 나온 적이 없어요. 화산으로 나왔다면 주상절리가 있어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 화성암과 화산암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기본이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기역에 화산활동으로는 아니고 이건 지하 깊은 곳에서 천천히 식은 거다. 그래서 나중에 판상절리 생긴 거다. 압력의 감소로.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 육각기둥 절리 없죠. 주상절리 없어요. 심성암이기 때문에. 압력 감소로 인한 풍화작용, 판상절리의 정확한 표현. 압력의 감소로. 디귿만 맞는 얘기고. 자, 구 번 문제. 어느 지역의 노두를 관찰하고 작성한 지질답사 보고서의 일부이다. 그랬어요. 노두라는 거는 이제 큰 바위 덩어리 같은 거 튀어나온 거, 그런 걸 얘기하는 게 노두인데, 화성암, 아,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거구나. 답사 내용을 보니 화성암 A는 검은색 또는 회색이고 상하부에 크고 작은 구멍 뽕뽕 뚫린 기공이 있고 세립질 감람석도 있는데 세립질 역시 아 이거 화산암이구나. 화산암 중에 어두운 색 현무암이네. 선생님이 강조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외워라. 뭐를? 현무암, 안산암, 유문암, 반려암, 섬록암, 화강암 정도는 외우고, 현무암 어두운 색, 화산암 중 입자 작은 것 중에 음, 주상절리 입자 어둡다 현무암. 화성암 B는 색이 밝으며 광물 입자가 굵다. 밝고 입자 큰 거 화강암. 이 두 개가 딱 제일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 반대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반대되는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면 좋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현무암인데 요거는 심성암이에요. 심성암 중에 화강암. 근데 화강암과 현무암 이렇게 만날 수 있나? 아, 그러네. 심성암과 화산암이 어떻게 만나지? 요거 약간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날 수 있긴 있지. 사실은 여기가 부정합 중에 난정합입니다. 난정합이 뭐였어요? 난정합이. 여기다 그려줄게요. 지하 깊은 곳에서 이제 지층이 있었는데 관입을 했고 심성암이 됐고, 음. 더 오랜 시간이 지나가면서 풍화 침식으로 깎이기 시작합니다. 깎여서 없어져요. 아, 이거 지우니까 이렇게 다 날아가는구나. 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깎였고 여기 이렇게 부정합면이 생긴 거지. 그리고 나서 여기에 기저역암도 있고, 그죠? 그래서 이 심성암이 부정암면 밑에 있을 때 우리 난정합이라 한다 그랬잖아요. 용암이 흐른 거예요. 그래서 딱 현무암이 쌓인 거예요. 밑에는 화강암이 있는 거고 부정합 중에 난정합이에요. 자, 갑니다. 기억 보기 할게요. A는 용암류가 굳어진 것이다. 용암이 흐물흐물한 현무암이니까 흘러가는 걸 용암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식은 거서 만들어진 거. 뭐 맞는 얘기고, 니은 보기 에스아이오투의 함량은 현무암 쪽 에스아이오투 함량 작죠? 오십이 퍼센트 더 작고, 유문암 화강암 육십삼 퍼센트보다 크고, 에스아이오투 함량은 현무암이 작고 화강암이 커요. A가 B보다 많다. 작은데 디귿 A와 B 사이에 부정합면이 있다. 맞는 얘기. 부정합 중에 정확히 얘기하면 난정합이다. 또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으면 훨씬 좋고. 자, 십 번 갑니다. 그림과 나는 서로 다른 지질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습곡과 단층이 있어요. 단층인데 보니까 미끄럼틀을 타고 이거 원래 여기 있었는데 내려갔구만. 아, 무슨 단층? 정단층이다. 당기는 힘 장력. 기억 보기 갑니다. 가에서 배사구조. 어, 배 나온 것처럼 튀어나왔죠. 배사구조 맞는 얘기. 니은 보기. 나에서 상반은 단층면을 따라 위로. 어떤 게 상반이지? 아랫면보다 윗면이 넓어요. 상반이 내려갔네. 위로 올라간 게 아닌데, 그죠? 음, 땡. 요게, 요게 하반인데, 그죠? 음. 디귿. 가와 나는 장력에 의해 습곡 미는 힘. 장력에 의해서. 근데, 아, 미는 힘. 죄송해요. 횡압력이죠. 습곡 횡압력에 의해서. 근데 이 정단층은 당기는 힘이니까 장력인 거죠. 습곡은 역단층, 아니, 역단층처럼 횡압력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디귿 땡이고 기역만 맞는 얘기. 자, 십일 번 어느 지역의 단층 구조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약간 좀 재미있는 문제예요. 여기 단층을 보면 옆으로 어긋나기만 했어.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수평 이동 단층 혹은 주향 이동 단층이라고 해요. 똑같은 소리야. 미는 힘만 적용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단층면을 타고 미끄럼틀 타고 내려갔네. 이 단층은 정단층. 근데 이것도 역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갔어요. 정단층. 근데 이것도 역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갔어. 아, 단층이 세 개가 있는데 셋 다 정단층이고, 근데 요, 요 단층은 이거 가서 네 개지만 요 단층은 수평이동 단층, 주향이동 단층이고. 그걸 파악하고 갑니다. 기억. A와 B 사이의 단층은 장력에 의해서 A와 B 사이의 정단층 전부 다 당기는 힘이죠. 당기는 힘. 장력에 의해서. 맞는 얘기. 니은 보기 C는 상반이다. 그래요. C는 윗면보다 아랫면이 넓은데 이런 거 우리 뭐라 그래? 하반. 상반 아니고요. 아랫면이 넓으니까. 디귿. 주향이동 단층, 수평이동 단층이에요. 그리고 정단층은 나타나는데 역단층이 없죠. 역단층 땡. 답은 기역만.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할만하죠. 그래요. 차근차근. 아마 그 조금 전에 그 난정암 물어보는 문제 살짝 여러분들이 좀 어려웠겠지만 설명 들으면 다음에 그런 문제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